권도사님 목축!
영상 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 목사 되신 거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 목사 안수 축하드립니다.
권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 비전 꼭 이루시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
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너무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.
목사님 축하드려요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 목사님 목사 안수 축하드려요. 사랑합니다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합니다.
권 목사님 축하드려요.
사랑하는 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목사님 축하드립니다.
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용찬 목사님 목사 되신 거 축하드리고 사랑해요. 항상 감사드려요.
전도사님 항상 응원하고 기도할게요.
전도사님의 향기 영원히 잊지 않을게요. 사랑합니다.
전도사님 목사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
권 목사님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 목사 안수 축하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영찬 사랑, 권영찬 사랑 축하드려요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 목사님 축하드립니다. 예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도사님, 아니 이젠 권 목사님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. 예.
권용찬 전도사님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도사님!
아니 권 목사님 목사 안수 축하드려요.
권 목사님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전도사님, 목사 안수 받으신 거 축하드립니다. 늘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!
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걸 축하드려요. 많이 많이 사랑합니다.
권 목사님 축하드려요.
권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권용찬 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해요. 사랑해요.
축하드려요.
권 목사님, 목사 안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예.
전도사님, 목사 안수 축하드립니다.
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 축복합니다.
전도사님, 목사님 거 너무너무 축하드려요. 사랑해요.
도사님 덕분에 지구촌 교회에서 참 많은 것들을 누렸습니다. 감사드리고 목사님 되신 것 진심으로 축하드려요.
목사님, 오랫동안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 사랑해요.
전도사님, 목사 안수 축하드려요. 사랑합니다.
권 목사님 축하드려요. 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전도사님, 목사 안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이 가 <coughs> 사랑이 가득한 권용찬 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 사랑해요.
사랑스럽고 자랑스러운 권도사님, 아니 이제 권 목사님, 당신이 대학지구의 자랑입니다. 사랑해요.
권용찬 목사님, 목사님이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권도사님, 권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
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.
권 목사님, 수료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.
권 목사님 축하드려요.
권 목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 앞으로도 청년들을 살리는 일꾼으로 쓰임받도록 기도하겠습니다.
권도사가 아닌 이제 권 목사. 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정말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걸 축하드려요.
전도사님, 고현자 전도사님, 목사님 되신 거 축하드립니다. 예.